차지무이, 어제 기사입니다. 주로 이제 무이암차에 관련해서 많이 올리는 사이트인데, 여기 보시면 잠자기 전에 차를 마시면 잠이 오지 않는 것이 걱정이 되십니까? 이런 내용들을 읽어보고 당신이 향기롭게 달콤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기사 내용에 여러 가지 몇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. 왜 사람들이 잠을 못 잘까? 불면증이죠. 불면. 불면이 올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시끄러운 환경, 또 날씨가 춥거나 덥거나, 또는 벌레 같은 거, 모기 같은 거, 또 이제 밤에 온도차, 열대야, 또 심지어는 질병, 또는 야근, 또는 감성적인 거, 신경적인 거, 정서장애, 질병 등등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불면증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. 또 나이를 먹어가면서 노년 얘기가 나와 있는데, 노인이 되면 잠에 대해서 더 비교적 또 수면 시간이 짧거나 예민해집니다. 야뇨증, 또 빛, 밤에 잠을 잘 때 조명이 있거나 외부 조명에 의해서도 잠을 잘 못 잡니다. 또 약물, 어떤 약을 먹거나 또는 알코올 중독, 또 음주 시에도 잠이 안 올 수도 있고, 약물에 의해서 일어나는 불면증도 의외로 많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비정상적인 수면을 가져오는 요인이 굉장히 많은데, 여기에 커피를 마셨거나 홍차를 마셨거나 어떤 특정한 차들을 마시고 또 이런 요인들이 결부가 되고, 그러면서 또 보이차를 마시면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면 차를 마시고 잠을 못 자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, 왜 어떤 사람들은 차를 마셔서 잠을 못 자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차를 마셔도 잘 잘까요? 제 주변에는 보이차를 마셔도 잠을 잘 주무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습니다. 훨씬. 심지어는 밤에 저녁 때 차를 마셔도 잠을 잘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이제 커피가 좀 더 예민한데, 커피는 마셔도 잠을 못 자는데 오히려 보이차를 마셔서 저녁에 마셔도 잠을 잘 주무시는 분들이 의외로 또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차를 마셔서 꼭 잠이 안 오는 게 아니고 다른 요인들과 결부되었을 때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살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기사에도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차를 마셨을 때 잠을 못 자는 경우에 차를 발효시켜서 또는 발효된 차를 마신다든지, 또는 차를 우릴 때 처음에 세차하는 시간을 좀 더 늘리거나 세차 횟수를 좀 늘리면 또 이 카페인 흡수량이 줄기 때문에 차를 마실 때, 밤에 마실 때는 좀 세차 횟수나 시간을 늘려라, 이런 내용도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꼭 차 때문에 잠이 안 온다 이게 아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살펴봐야 될 것 같고, 또 차를 마실 때 만약에 이제 잠이 좀 덜 올 때는 쓰거나 떫은 맛이 강한 것보다는 좀 부드럽고 단 차를 마시면 또 훨씬 덜 하다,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발효가 되면 그 발효된 성분들이 카페인의 배출을 도와주고 흡수를 막아주기 때문에 더 낫다는 얘기도 있고, 또는 특히 보이차는 폴리페놀이나 아미노산 계열의 성분들이 많아서 그런 성분들이 카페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또 영향을 훨씬 덜 받는다는 얘기도 있고요.
어찌됐건 우리가 꼭 이 차 때문에 잠이 안 온다는 것보다는 다른 요인들과 결부되었을 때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시고 그런 요인들을 줄여나가면 밤에 차를 마셔도 누우면 잠을 잘 수 있는 상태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어젯밤에도 제가 실방을 12시 넘어서 한 것 같은데, 그죠? 거의 12시에. 근데 그 시간에 차를 마셨습니다. 또 어젯밤에는 제가 술도 한 잔 마셨어요. 같이. 그것도 생차, 작년도에 나온 생차를 마셨는데 방송 끝나고 조금 있다가 잤는데 푹 잤습니다. 그러니까 개인차도 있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살펴보시고 잠이 안 오는 요소들을 제거해 나가시면 즐겁게 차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